안녕하세요. 오늘은 최초 <laughs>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늘의 게스트 자, 릴리님을 모셨습니다.
근데 뭐 할 거야? <laughs> 안녕하세요. 근데 평소에도 이걸로 찍어요?
네, 이걸로 찍어요. 네. <laughs> 우리는 같은 반 친구고요.
<laughs>
그리고 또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자, 오늘은 학교 숙제할 거예요.
음, 학교 숙제.
공부 아니고.
네.
일단 준비물은 돋보기.
와, 돋보기까지 가져왔네요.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이렇게 안에 넣어가지고 보는 만화경인데 여기 안에 넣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돋보기처럼 보이는 거야.
이렇게, 아, 여기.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통 넣을 것도 가져왔는데 이거 비커.
우와. 비커입니다.
사실 이거 달팽이 키울 때 쓴 건데.
우리 꽃잎을 찾으러 지금 모였어요.
한번 가볼게요. 꽃잎 찾으러.
가볼게요.
됐어.
됐어? 어. 퍼킹. <laughs> 어, 뭐? 어, 어, 이, 아. 아, 아, 엔딩 요정. <laughs> 어, 어. 어, 저는 일단은 피망 여자. <laughs> 어, 일단 저희 학교 별명은 삐삐, 그리고 피망 여자. <laughs> 제가 피망 여자 노래 작곡하는데 한번 들어주시면 너무 좋겠어요. 자, one. 잠깐만요. <laughs> 아, 너무 천천히 했네. One, two, 아, one, two, three, four. 피망 여자는 춤을 춰요. 피망 여자는 앉아요. 아, 날라갔어. <laughs> 제 리액션. 피망 여자는 앉아요. 피망 여자는 춤춰요. 아니, 피망 여자가 뭐 어때서 나니까.
아, 진짜.
<laughs> 피망 여자 좋죠?
네.
<laughs> 좋은 거만.
아, 제가 그린 희망여자 조금 있어야 하는데 왜 선택하고 있어요?
어, 어디다가 두지? 잠깐 카메라 이거 위치만 파악하고 바로. 어, 우리 반 이보스가 자전거 타고 날아갔어요.
세상에.
<laughs> 어딨어? 아, 와. 보스 충격전.
저는 이제 피해야 돼요. <laughs> 채널 고정이 안 되네. 나 발리가 일등인가 모르시네.
닝닝닝닝닝 닝닝닝.